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우리는 왜 어린이들에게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전달해야 될까요? 어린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야 된다는 건 너무나도 명명백백한 우리의 사명이죠. 그런데 어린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공과는 수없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피언약이라는 관점 안에서 세계복음화라는 관점 안에서 전달하고 있는 공과는 이 학원복음화가 거의 유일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거의 유일한 그리고 전무후무한 축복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에는 현재 흘러가고 있는 언약의 흐름이 핵심적으로 다 담겨져 있어요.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어렵다, 복잡하다, 이거는 우리의 불신앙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절대 망대들을 준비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은사들을 우리 후대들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불신앙을 내려놓고 정말 기도하시면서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후대들에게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우리 어린이 선교국에서는 학원복음화 피피티를 매주 선교국 홈페이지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한글 피피티, 그리고 매주 토요일에는 열 개 국어로 번역되어 있는 피피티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운받으셔서 여러분의 현장에 맞게 수정 보완하셔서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이삼칠 미래 망대 세우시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까 제가 이 학원복음화 피피티를 수정 보완해서 사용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왜냐하면 우리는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림이나 사진을 다양하게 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다운받으셔서 여러분의 교회 현장 또는 가정 현장, 뭐 아니면 이런 불신자, 어, 사역하는 현장 속에서 여러분이 다양한 사진과 영상을 추가해서 사용하세요. 구글, 네이버, 뭐 유튜브 이런 데 보면요, 공과에 해당되는 영상 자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이들에게 그냥 빈손으로 가서 내 입으로만 하겠다, 이것은요 조금 무리가 있는 얘기예요. 지금 아이들은 굉장히 시청각에 길들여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조금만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해당되는 다양한 사진이나 영상 자료를 이 피피티에 추가하셔서 여러분 사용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아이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면서 그냥 내 입으로만 또는 칠판에 분필로 쓰기만 하면서 하겠다, 이거는 조금 이 시대에 맞지 않는 무리한 겁니다. 또 여러 가지 활동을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찬양 가사 바꾸기 이런 거 좋아합니다. 뭐 좀 꼭 찬양이 아니고 세상 노래라도 뭐 동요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이번 주 공과에 맞게 가-, 가사를 바꾸어서 한번 해보자. 그리고 제일 잘한 친구에게는 엠브이피 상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어, 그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또 제 경험으로는 가장 아이들의 반응이 좋았던 게 퀴즈였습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이번 주 공과에 맞게 퀴즈를 미리 한 서너 문제라도 미리 뽑아 가셔서 이렇게 Remnant 하고 손들면서 퀴즈 맞추게 하시고요. 조그만 상품이라도 준비해서 이렇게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요지는 뭐냐면 여러분 준비를 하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하고는 세대가 다릅니다. 수많은 다양한 자극에 길들여져 있는 아이들에게 지금 가만히 그 자리에 앉아서 기도수첩 하나 앞에 놔두고 내가 하는 말을 들으라. 물론 성령이 역사하시면 요셉 같은 렘넌트도 자라게 되겠지만 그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후대 앞에서 우리의 올바른 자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아이디어를 내세요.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의 가슴 안에 언약이 뿌리 내릴 수 있을지 이것을 위해 기도하고 여러 가지를 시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십니다. 어, 그런 또 그 맥락 안에서 포럼에 대해서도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학원복음화 피피티 다운받으면 항상 마지막 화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어, 말씀을 들었을 때 언제든지 한 문장 또는 두 문장으로 딱 정리가 돼야 돼요. 그렇게 되지 않은 메시지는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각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럼을 하면서 한두 문장으로 정리되게 하고 또 그 속에서 내가 실천할 거, 이번 주에 도전할 것도 찾아보게 하고 그걸 가지고 기도문을 만들어서 선생님과 아이가 함께 기도하고 이런 것이 굉장히 정석적인 포럼의 방법이에요. 그런데 또 저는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꼭 이렇게만 할 게 아니고요. 그 우리가 금토일 시대 아닙니까? 금요일이나 토요일에는 상대적으로 포럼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길잖아요. 저는 이번에 아이들과 삼뜰에 대해서 한번 포럼을 해봤습니다. 이 칠칠칠 기도를 하나하나 함께 포럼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그런 과정 안에서 이제 삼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저는 아이들에게 어, 이 아이들이 과연 이 삼뜰이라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개념을 올바르게 잡고 있냐, 이걸 좀 알고 싶었어요. 우리가 그냥 아이들의 뜰, 이방인의 뜰, 뭐 치유의 뜰 줄줄 외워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게 무엇인지, 너는 어떤 개념을 잡고 있는지 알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내가 하는 업의 삼뜰이 이루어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기도하는데 지금 너가 하고 있는 업은 학업이잖아. 그러면 학원이나 학교에서 삼뜰이 이루어진다는 건 대체 무슨 의미일까? 자, 우리 한번 상상해보자. 어, 네가 다니는 학교의 아이들의 뜰, 이방인의 뜰, 그리고 치유의 뜰이 만약 다 이루어졌다고 상상해봐. 하나님이 완전히 응답하셔서 다 이루어져 버렸어. 그럼 대체 그건 어떤 모습일 것 같아? 어떤 상태일 것 같아? 우리 한번 돌아가면서 얘기해보자.
이랬을 때 아이들이요, 처음에는요, 되게 이렇게 제대로 대답 못하는 걸 봤어요. 왜 대답 못할까요? 어, 가르쳐 준 대로 읽으면서 외우, 외우면서 기도는 하지만 그게 사실적으로 마음에 믿어지진 않았거든요. 사실적으로 믿어지지 않고 그림도 그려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해보게 하는 겁니다. 정말 이게 응답받는다면 그건 어떤 모습을 보고 내가 응답받았다고 알 수 있을까? 내가 항상 기도하고 있는 삶들은 과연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그림 그려보는 그 작업이 아주 중요합니다. 저는 아, 거의 한 십여 년 전인데요. 이제 교회 개척을 기, 아, 교회 건축을 기도하고 있는 그런 시간표의 교회를 제가 섬긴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제가 가르치는 애, 아이들한테 얘들아, 우리 교회가 이제 건축을 새로 할 건데 너희들이 생각할 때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건축이 되면 좋겠어? 우리가 이 도면을 한번 그려보자. 그래서 성가대 연습하는 방, 뭐 우리가 포럼하는 방, 뭐 식사하는 방 이런 것도 다 집어넣고 새가족실도 집어넣고 한번 도면 그려보자. 이렇게 해서 다 그림을 그리게 한 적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이 내가 정말 믿음으로 비전으로 보여진다면 그림을 그려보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다양한 포럼의 어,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다 그리고 나면요, 그러면 이제 그런 모습의 삶들이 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아이들이 머릿속에 충분히 그림을 그리고 나니까 대답을 하더라고요. 제가 기억에 남는 대답이 이거예요. 어, 나보다 작은 아이, 나보다 교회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는 아이들한테 내가 주기도문이랑 사도신경이랑 오늘 말씀 같은 거 다 가르쳐 주면 그 아이가 또 자기보다 더 잘 모르는 아들, 아이들한테 또 가르쳐 줄 거고 그렇게 해서 될 것 같아요. 오, 그래. 그게 바로 아이들의 뜰이구나. 그러면 어, 이방인의 뜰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이러니까 그런데 우리 학교에는 어, 다른 나라에서 온 아이들, 엄마 아빠, 엄마가 다른 아이, 다른 나라 사람인 아이도 있어요. 그 아이들이 자기 집에 돌아가서 엄마 아빠한테 이 말씀을 전하면 그게 이방인의 뜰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정확하게 대답했죠. 좋아, 그러면 치유의 뜰은 뭘까? 이러니까 어, 아픈 아이들 마음, 마음이 좀 허전하거나 또는 우울한 아이들이 말씀 듣는 것이 그게 치유의 뜰이에요. 어, 정말 나름대로 개념을 잘 잡았어요. 그죠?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냐면요, 정해진 대로만 포럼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방식으로 외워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아니라 다양하게 자극을 주면서 정말 어, 스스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는 겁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거, 그게 묵상이잖아요. 그리고 내 입에서 신앙 고백으로 나왔을 때 그것이 각인이 되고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뿌리가 내려지는 거고 그게 나의 삶이 되는 걸 체질이라고 하죠. 우리는 렘넌트를 기르는 사람은요, 생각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며 아이디어를 찾아야 됩니다. 정말 그 아이들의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에게 원하시는 방식이 무엇일까? 방식과 방법도 찾아야 됩니다. 네, 오늘은 어, 학원복음화, 삼월 학원복음화 중에서 사과, 감옥에 간 요셉의 이 메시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옥에, 아, 아, 잠깐만요. 네, 먼저 서론의 아홉 가지 흐름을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일월, 이월에는 서론의 구원의 길 그리기를 했었죠. 그리고 삼월에 들어서는 열 가지 발판, 다섯 가지 확신, 열 가지 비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속에서 오늘은 아홉 가지 흐름을 또 서론에 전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칠칠칠 기도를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이 하나하나가 무슨 뜻인지 생각하고 나눌 때에 아이들에게 묵상이 되는 거고 마음의 믿음이 되는 거고 구체적으로 어, 그림을 그리면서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참된 기도입니다. 아홉 가지 흐름이라고 할 때 어, 먼저 이 성경 구절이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대부분 사람들은 눈앞에 것만 봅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문제가 생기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불신앙이 들어버리고요. 지금 내 눈앞에 어떤 응답이 오면요, 무조건 흥분하고 기뻐합니다. 그게 아니에요. 어, 눈에 당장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거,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며 영원 속에서 오늘의 나를 보고 오늘의 문제를 보는 거, 그 눈이 열리는 게 바로 아홉 가지 흐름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도 현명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어, 부르는 어, 그런 경우가 있죠. 현명한 사람, 남들보다 지혜로운 사람은요, 어, 앞날을 내다보는 그 시간이 길면 길수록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눈앞에 하루하루만 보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일 년 뒤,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 기간이 길수록 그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영원한 언약을 붙잡고 가는 렘넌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아홉 가지 흐름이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 우리에게는 어떤 사건이나 일이나 또는 내 귀에 어떤 말이 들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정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요. 어, 저는 사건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어떤 어, 소문을 내가 들었을 때거나 또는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들은 그대로 지금 당장의 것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넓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은 내 입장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우리 입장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상대방 입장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전체를 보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지도자의 생각입니다. 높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당장 저 사람 봤을 때는 진짜 나쁜 놈이다, 용서할 수 없어 이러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그 사람 봤을 때도 그렇게 보일까요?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향하신 영원한 언약을 가지고 영원한 계획을 지금 또 이루시고 계세요. 그게 높이라는 겁니다. 깊이라는 것은요, 지금 일어난 그 사건의 뒷면까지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어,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그 어떤 상처와 어떤 그 사탄의 견고한 진이 지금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런 악한 행동, 악한 말을 하게 했을까요? 그 뒷면까지 볼 수 있는 게 깊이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볼 때에 잠깐 사람들의 말만 듣고 막 좌지우지하면 안 되고요. 넓이와 높이와 깊이 볼 수 있는 눈이 열, 어, 열리기를 바랍니다. 또 사람 보는 눈이에요. 사람은 윗사람, 아랫사람, 그리고 내 옆사람이 있죠. 그래서 윗사람의 입장에서, 아랫사람의 입장에서, 옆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배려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보는 눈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은요, 긴 시간을 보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내 과거와 내 과거가 상처로밖에 안 보이고 내 미래는 항상 불안하고 현재 나는 모든 하는 일이 재수없고 불행하고, 이게 바로 미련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볼 때에 영원이라는 시간표 안에서 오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영원이라는 하나님의 그 시간표 안에서 오늘을 딱 내가 생각했을 때 나의 지나온 과거는 오늘을 위한 발판이었고, 나의 미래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만들어 나가실 인생 작품이고, 나의 현재는 문제나 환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렇게 보는 것을 보고 아홉 가지 흐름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아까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전달한 것처럼요, 영원 속에서 오늘을 보고 나를 보고 사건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죠. 하나님, 내가 잠깐 어, 이런 일에 짜증내지 않고 불신앙하지 않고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홉 가지 흐름의 지혜와 통찰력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삼월 학원 복음화 중에서 사과, 감옥에 간 요셉입니다. 지난주에는 노예가 된 요셉이었어요. 아니, 이렇게 그리스도 아버지를 통해서 전달받은 피언약 딱 붙잡고 그 미래의 비전을 가지고 가는데 노예가 됐어요.
그래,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야. 그런데 또 감옥, 감옥에까지 갔습니다. 이런 걸 보고 갈수록 태산이라고 하죠. 예, 우리, 우리 렘넌트들한테는 이런 사건이 참 많아요. 정말 갈수록 태산이다. 난 왜 이렇게 되는 게 없어. 이렇게 착각할 사건이 되게 많습니다. 우리가 이번 이 삼월의 요셉을 통하여서 어, 나의 오늘을 보는, 나의 오늘을 영원이란 시간표 안에서 바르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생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사과의 핵심되는 한 문장은 문제가 아니라 절대 계획. 절대로 하나님 자녀에게는요, 문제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이유가 있고요, 결과가 보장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완전한 섭리 가운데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아니다, 절대 계획. 이게 이번 사과의 어, 핵심 문장입니다. 일대지 요셉이 누명을 벗지 않, 벗기 위해 노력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아이들한테 메시지 전달할 때 그냥 분필 하나 잡고 입으로만 하려고 하지 마시라고요. 우리가 유튜브 들어가면 이 요셉의 일대기에 대해서 재밌게 돼 있는 어, 짧은 영상 애니메이션 많이 있습니다. 한번 요셉의 일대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보여주시든지, 그게 아니면 정말 나는 이렇게 말하는 게 자신이 있어 하면서 무슨 어, 옛날에 무슨 연사나 또는 구연동화 하는 사람처럼 재미있게 성대묘사 해가면서 스토리를 좀 이렇게 전달을 해주세요. 얼마나 재미있는 사건이 많았습니까? 그죠? 그런데 요셉은요, 굳이 누명 쓰려고 막 변명하지 않은 이유가 이것은 내가 가, 누명 쓰고 감옥 가는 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줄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보디발의 처가 누명을 씌우지 않았다면 요셉은 감옥에 안 갔겠죠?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세세무궁 보디발 집의 노예로서 잘 먹고 잘 살았겠죠? 그게 요셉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잖아요. 만약에 감옥에 가지 않았더라면 그 술 맡은 관원장도 만나지 않았을 테고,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지 않았다면 바로 왕도 만나지 않았을 거고, 그러면 요셉은 총리가 될 일도 없었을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요셉은 이 모든 게 당장은 재앙처럼 보이고 문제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다. 이걸 처음부터 믿었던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간 감옥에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창세기 사십 장에도 아주 재밌는 사건들이 막 일어나요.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보여주거나 구연동화라도 해주라니까요. 자, 그러면 근데 이 술 맡은 장관이 요셉을 잊었다고 돼 있어요. 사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그렇게 철석같이 약속해놓고 잊었던 이유가 뭔가요? 문제가 아닙니다. 절대 계획. 아, 저렇게 나를 배신할 수가 있나? 아니라니까요. 절대 계획. 하나님의 시간표가 될 때까지 하나님은 잊어버리시게 만, 잊어버리게 만드신 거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이 술 맡은 장관이 요셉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 자리에서 자 힘을 써서 풀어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어떻게 됐을까요? 제 생각에는 그냥 거지가 됐을 것 같아요. 아니, 노예 출신이고 이방인 출신이고 가진 것도 없고 배경도 없는데 풀려나봤자 뭐 하겠냐고요. 아버지 야곱의 집으로 집까지 가기 위해서 아마 유리걸식하면서 거지꼴로 돌아가지 않았을까요? 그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때까지 요셉을 감옥에 넣어두신 거예요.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라는 관점 안에서 이 모든 것을 본다면 불신앙하거나 짜증내거나 낙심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어, 이번 사과 감옥에 간 요셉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영원을 보는 눈이 열리고 영원 속에서 현재 나의 위치를 보며 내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을 보며 하나님의 그 확실한 미래의 비전을 붙잡는 그런 시간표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후대들에게 정확한 언약의 흐름을 정-, 전달하고 있는 전 세계 부모 교사들에게 세상이 알지 못하는 참된 영적 힘이 충만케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